부활의 강력한 증거. 예수님의 무덤은 왜 비었을까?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근거 중 하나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예수님은 유월절 전날 십자가에서 처형되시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의해 바위로 된 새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흘이 지나 예수님의 제자들과 여인들이 무덤을 찾았을 때 그 무덤은 비어 있었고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천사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묘소 실종이 아니라 예수님의 육체적 부활을 증명하는 핵심 증거로 받아들여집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그의 저서 새신자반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부활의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빈 무덤에 대해 두려움 없이 증언하고 그 사실을 전하다가 죽기까지 했던 제자들의 삶이 그 빈 무덤이 부활의 증거였음을 확증합니다. 즉, 단순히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보다 중요한 것은 그 사실을 체험한 이들이 생명을 걸고 증언했다는 점입니다. 복음서 기자들은 공통적으로 무덤이 비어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에서도 천사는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고 말하며 무덤의 빈 사실을 강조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빈 무덤에 대해 일부 사람들은 제자들이 시신을 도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유대 지도자들이 병사들에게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해 갔다 하라고 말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몇 가지 이유로 설득력을 잃습니다. 첫째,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큰 충격을 받아 두려움에 숨어 있었으며 로마 군인들이 지키는 무덤에서 시신을 훔칠 용기와 능력을 가졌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둘째, 거짓을 근거로 한 부활 신앙 때문에 수많은 제자들이 고문과 순교까지 감내했다는 점은 비상식적입니다. 존 스토트 잔 스타트는 거짓을 위해 고통받는 사람은 있어도 거짓을 알면서도 죽을 사람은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또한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은 예수님의 적대자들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시신이 존재했다면 유대 지도자들이나 로마 당국은 예수의 부활을 주장하는 제자들 앞에 시신을 내보임으로써 그 주장을 일거에 무너뜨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시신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무덤이 실제로 비어 있었다는 사실은 역사적으로도 부정되기 어렵습니다.
빈 무덤에 대한 또 하나의 증거는 복음서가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이 여성들이었다는 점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여성의 증언이 법적 효력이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부활 이야기를 조작하고자 했다면 여성들을 최초 증인으로 내세우는 일은 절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사실은 복음서 기록이 조작이나 의도가 아닌 사실을 그대로 전하고자 했음을 보여주는 간접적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역사신학자 게리 해버마스 게리 하버마스는 예수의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며 빈 무덤은 그 역사적 근거 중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빈 무덤에 대한 사도 바울의 증언, 고린도전서 십오 장과 초기 교회 신앙 고백을 통해 부활 신앙은 예수님의 죽음 직후부터 시작되었음을 주장합니다. 즉, 부활은 시간이 흐르며 형성된 신화가 아니라 초기부터 믿어지고 선포되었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은 복음서의 공통된 증언이며 예수님의 적대자들도 반박하지 못한 역사적 사건입니다. 그 빈 무덤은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부활하셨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표적이며 사망 권세를 이기신 구세주의 증거입니다. 이재철 목사님 말씀처럼 그 빈 무덤은 제자들의 변화된 삶과 순교로 인해 단순한 비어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되었고 지금도 그렇게 증거되고 있습니다.